네, 여자 초등부 100m 경기의 승리 요정입니다. 우리 왕서윤 선수 안녕하세요. 우리 춘계대회 때도 금메달 땄었는데 3주 만에 또 금메달 땄어요.
안녕하세요.
소감 먼저 들어볼게요.
이번에 9, 7 저번에 한 거 못 깰 줄 알았는데 너무 깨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맞아요. 오늘 개인 최고 기록도 세웠죠. 우리 이제 그 준비했던 과정이 또 너무 궁금하거든요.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또 좋은 모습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거예요?
코치님이랑 아빠랑 <laughs> 계속 훈련했더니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
진짜요? 그러면 또 아버님하고는 또 어떤 훈련을 했어요?
밤에 강 앞에 있는 약간 달리는 약간 <laughs> 길?
네. 네. 네.
그런 거에서 이렇게 끝까지 더 막 밀도로 했더니 <laughs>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.
그럼 낮에는 코치님하고 훈련하고 밤에는 아버님하고 훈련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? <gasps> 그렇게 해서 오늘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. 우리 왕서윤 선수. 우리 1등하고 딱 들어왔을 때 좀 누구 생각이 제일 많이 났어요?
제가 뛰는 거 같이 보여주시는 교회 친구랑 언니랑 동생들이랑 코치님이랑 부모님 생각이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우리 끝나고 들어왔는데 안에서 막 친구들 같이 환호해주고 소리 지르고 <laughs> 같이 막 박수치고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. 좀 어떤 얘기를 나눴어요?
너무 잘했다. 너도 잘했어.
네.
다음에 더 잘해보자 이런 얘기했던 것 같아요.
그럼 우리 학교 자랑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학교야.
네. <laughs>
너 있어서 너무 고마워.
좋아요. 그러면 우리 앞으로 좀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어요?
일단은 6학년 졸업하기 전에 부별 신기록 깨고 이제 신기록 깬 사람으로 대단한 사람으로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그 목표를 좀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거예요?
더 열심히 훈련해야겠죠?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지도자 선생님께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?
코치님 아침에 잘 가르쳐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리고 여기서 끝내려 했는데 앞에 친구들이 또 응원을 왔어요. 친구들에게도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
너네도 잘하는데 나를 더 응원해주셔서 너무 고마워.
아, 좋아요. 우리 앞으로 더 기대되고 우리 앞으로도 인터뷰 많이 많이 해요. 네, 지금까지 왕서윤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